세상에서 유일한 것은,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님 그리고 당신의 말씀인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외에, 당신 외에 의지하는 모든 것들 저희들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내려놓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이 아침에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524장, 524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3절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노래를 잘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제34장.
죄송합니다. 환경이 바뀌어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네요. 오늘 우리가 함께 하실 말씀 예레미야 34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4장 1절에서 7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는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니라. 같이 읽습니다. 7절. 그때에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아멘.
유다 왕은 다윗 이후에 시드기야 왕이 마지막 왕이 됩니다. 약 20명의 왕들이 있었는데요. 마지막 유다 왕 시드기야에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경고의 말씀도 주시고 최후 통첩도 주십니다. 그러나 시드기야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죠. 오늘 34장은 그동안 우리가 31장, 33장까지 보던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에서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서 마지막 경고의 말씀들로 이제 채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1절에 보니까 말씀의 배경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마지막 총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군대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한 모든 나라, 인접 국가들, 이스라엘 주변에 있던 주변 국들까지도 이제 바벨론 편이 되어서 지금 총공세를 하고 있는 아주 위태위태한 그런 상황이 되겠죠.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마지막 경고를 시드기야 왕에게 해라 하고 이 말씀을 주십니다. 근데 경고라기보다는 최후 통첩에 가깝습니다. 3절부터 보면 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사로잡힐 것이다. 넌 어차피 바벨론에게 사로잡힐 것이고 네 눈은 바벨론 왕을 눈을 보고 네 입은 그 입은 네 입을 마주대어야 말할 것이다. 그러니까 대면하여서 그를 보고 그와 대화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이렇게 눈을 보고 입을 대하고 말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할까요? 이것은 경고의 말입니다. 만약에 지금이라도 항복하고 지금이라도 바벨론에게 항복을 하면 너는 끌려갈지라도 그 왕을 보고 그 왕과 대화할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하는 말이에요. 그러나 끝까지 저항하고 끝까지 싸우다가 포로로 끌려가게 되면 시드기야는 어떻게 바벨론 왕을 쳐다보지도 못할 상황에 처한다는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4절 후반절에 보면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또 5절부터 평안히 죽을 것이며 너보다 먼저 있는 조상들, 선왕들처럼 너희 백성들이 너를 분향하고 애통해 줄 것이다. 평안한 죽음, 죽음 위에 사람들이 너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며 분향할 것이다. 이것이 여호와께서 시드기야 왕에게 주는 마지막 최후 통첩이에요. 어차피 모든 것은 결정되어 있고 결국 멸망할 텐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편안한 죽음과 너를 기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지금이라도 항복해라, 이런 최후 통첩을 주고 계시는 것이죠. 6절, 7절을 보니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시드기야 왕에게 이 모든 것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때 7절에 그때 바벨론 왕의 군대가 이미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성읍들을 공격하고 라기스와 아세가라 하는 두 개의 요새, 두 곳만 남겨놓고 이제 거의 나라의 모든 지경이 다 넘어간 그런 상태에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궁금한 것은 왜 이렇게 되기까지 시드기야 왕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을까? 자존심일까요? 아니면 애국심일까요? 말씀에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저는 두 가지 큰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내일 아마 읽게 될 말씀인데 예레미야 34장 8절부터 22절까지 보면 이스라엘이 멸망한 또 다른 이유가 나오는데 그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민족, 자기 유대 민족들을 종으로 삼았다는 이야기가 갑자기 등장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히브리 사람들은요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사람입니다. 노예 생활을 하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노예에서 자유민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는 모세를 통하여 한 가지 약속을 언약을 세우시는데 그것은 뭐냐면 너희들이 같은 민족은 노예를 삼지 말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노예를 삼다 하더라도 그 노비들은 7년에 한 번씩 그들을 놓아줘라. 이것이 하나의 율법이고 계명이었습니다. 나라가 풍전등화 속에 있고 나라가 곧 멸망하게 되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데리고 있던 노예들을 다 풀어줍니다. 계약을 다 해지해줘요. 어차피 나라가 멸망하게 되었는데 노예들을 데리고 있을 필요가 없죠. 그랬는데 예레미야 34장 11절에 보면 그들이 뜻을 변해서 다시 자유를 주었던 노비들을 끌어다가 다시 노비를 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너희 선조들에게 언약했던 언약을 너희들이 어기고, 또 16절에 34장 16절에 보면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히고 각기 놓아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던 노비를 끌어다 주었다. 그렇기 때문에 17절 후반절에 보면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에 또 기근에 자유를 주었다. 칼과 기근, 전염병이 자유롭게 너희들을 공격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두었다, 이 말씀이죠. 끝까지 뭐를 포기하지 않습니까? 자기들의 기득권을 포기하지 않는 거죠. 나라가 없어지든 말든 내가 데리고 있는 노비들, 내 재산, 내 권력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시드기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의 이스라엘 왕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의지했다기보다는 주변 국가들을 의지했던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는요, 종교 개혁을 단행했던 16번째 왕 요시야 왕부터 시드기야 왕에 이르기까지, 시드기야 왕이 20번째 왕입니다. 그래서 그 왕들이 활동하던 당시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요. 18번째 왕 여호야김 같은 경우는 애굽에서 세운 왕입니다. 애굽에서 왕을 세웠어요. 그래서 당연히 친애굽 정책을 했겠죠. 당시에 애굽, 남쪽의 애굽과 북쪽의 앗수르 그리고 바벨론이 강대국인데 그 사이에서 이 왕들은 외교 정책을 하는데 어느 쪽 편에 설까 이걸 놓고서 고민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애굽과 바벨론이 전쟁을 해요. 갈그미스 전쟁을 하죠. 그럴 때 바벨론이 승리를 이끕니다. 자기들이 애굽을 친애굽 정책을 했고 애굽에서 나를 왕으로 세워줬는데 바벨론이 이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친바벨론 정책으로 돌아섭니다. 그랬다가 바벨론이 애굽을 정복할 줄 알았는데 나중에 바벨론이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자 다시 친애굽 정책으로 돌아가요. 여호야김. 결국 어떻게 되냐면 퇴각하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여호야김을 죽입니다. 결국 전쟁터에서 사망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 같은 경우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 다음 세워지는 이제 시드기야 왕, 마지막 시드기야 왕 같은 경우는 이제 친바벨론 정책을 시작하죠. 그러니까 바벨론이 강대국이니까 당연히 바벨론에게 복종하는 그런 정책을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애굽이 다시 강대해지는 거예요.
애굽이 자기들을 도와줄 수 있을 거라 믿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모든 성들이 무너지고 자기에게 남은 두 개 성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시드기야는 애굽을 믿습니다. 애굽이 도와줄 것이다. 애굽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죠. 결국 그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는 멸망하고 백성뿐만 아니라 자기도 포로가 되어 끌려갑니다. 쇠사슬에 묶여 끌려가고 과정 속에서 두 눈을 뽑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을 믿는 가운데 나름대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내 기득권, 내 재산, 내 건강, 세상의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이 있다 하면 우리가 빨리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그가 가지고 있던 고집, 아집, 그리고 애굽에 대한 기대, 이것들을 놓지 않았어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것 내려놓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 속에서 내 고집과 내 아집, 내 생각이 변화되는 기도를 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항상 나보다는 내 주변 사람들이 변하고 내 환경이 변하기를 기도해요. 그러나 기도의 참 목적은 내가 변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 뭔가 응답을 받고 해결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기도의 참 목적은 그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친했던 것, 내가 더 의지했던 것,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의 이 말씀의 경고에 귀 기울이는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드기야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므로 평안한 죽음도 보장받지 못하고 아들의 죽음을 맛보게 되고 그 눈도 뽑히는 그러한 상황을 겪는 것을 말씀을 통해 저희들이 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차례 경고하셨고 말씀하셨지만 듣지 않았고 순종하지 않은 시드기야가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에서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무엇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고 영원한 것이 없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고 돌아오는 지혜로운 이 시대의 약속의 백성 여호와 이스라엘 백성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